네이버 그 상위 노출 시키려고.
아, 돈 좀, 돈 쓰는 거 아니야.
아니야, 돈 쓰는 게 아니고 수작업 해야 내가 돈 있으면 돈 주고 하지.
연락 많이 오지.
아, 그거 우리 처음에 네이버 그 플레이스에 딱 등록을 했는데 그 날에만 수백 통이 온 거야.
마케팅 업체들. 응.
이삼백 통이 온 거야.
그래?
광고하라고. 어.
나중에
대박이다.
전화가 끊으면 오고 끊으면 오고 끊으면 오고 이런 거야.
그 정도야.
어, 그래서 전화 아예 꺼버렸어 그냥. 짜증나가지고. 어.
나중에 내가 폭발을 해버린 거야.
어.
일해야 되는데
음.
어,
주문 전화가 올지도 모르는데.
되게 전화 많이야. 근데 이거 한 달에 막 몇십만 원 써야 된대. 돈 주고 하려면.
그치. 나도 저기 일하면서 전화, 가게 전화 내가 받거든?
어, 전화 되게 많이 오지.
심심하게 와.
어.
심심하게. 일단은 뭐라고 묻냐면, 딱, 사장님이신가요?
음.
이렇게 물어봐.
어, 맞아.
어, <laughs> 사장님이신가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아닌데요? <laughs>
그럼 나, 난 대뜸 이러지. 뭐 때문에 그러신데요? 이러면, 아, 다른 게 아니고 마케팅 네이버 상위 노출 멋있게 어떻게 어떻게.
처음에 그 네이버 상위 노출이라고 얘기 안 하는 데도 있어. 네이버 본사에서 전화를 했대.
아, 그래?
어, 그래서 어, 어, 무슨 네이
나 그 전화 못 받아봤어.
가끔 있어.
어, 무슨 네이버 본사에서 전화를 했대.
왕왕 있어. 전화를 왜 우리한테?
그래서 어, 본사 관련 업체인데 뭐 전화를 했대.
본사에서 자칭을 해?
어, 뭐 틀린 말은 아니지. <laughs> 어,
관련 업체지요. 어,
그러니까 레퍼토리가 언제나 똑같아. 우리는 다른 업체랑 틀리대.
어.
똑같은 놈들인데.
돈 있었으면 벌써 했지.
저기 옆에 근처 사장님도 근처 사장님들도 뜯긴 사람 많아. 한 백이십만 원, 백삼십만 원 광고비 받아놓고 한 육 개월 관리해주다가 안 해.
어. 어.
응, 나중에 안 해줘.
어, 했던 거 또 올리고 했던 거 또 올리고.
인간들, 인간들.
진짜 있어. 상생정보통 이렇게 전화 와가지고 그 방송국이라고 해준다고.
아, 그리고
그래서 가만히 들어보면 이게 되게 뭔 줄 알아? 빨리 얘기해. 상생정보통 그 방송국에서 저, 저희 방송국에서 촬영을 하려고 그러는데 어, 아, 그럼 채널명이 뭐가, 그러니까 그 이름이 뭐가 되세요?
잘 못 알아듣게.
그러면 상생정보통이요.
응.
에? 뭐라고요? 이렇게 되는 거야. 사람들이 근데 나이가 드신 분들이 듣기에는 생생정보통 생각하시는 거야.
그러지.
근데 어,
뭐 티비에 나온 것처럼 들리지.
무료로 해준다니까 뭐 그냥 일단 찍고 보는 거지.
어, 절대 그거 안 하거든.
그리고 이제 그 배민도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배민도 사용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상위 노출이 되고 뭐 얼마 수수료가 빠지고 뭐 그런 거 다 알잖아?
음.
근데 어르신들은 그걸 모른대.
모르지, 전혀 모르지.
그러니까 팔면 팔수록 마이너스 보는 장사를 하는 거야, 어르신들은.
그러니까 어르신들은 저렇게 장사를 하죠. 모르시니까 그 설정에 들어가면 설정하는 라인, 라인, 라인이 있잖아.
응. 음.
얘네가 초기 설정을 배달비나 수수료를 되게 높게 설정해놔.
어, 그러니까 그대로 본사에서 해준 그대로 안 바꾸고 계속 가는 거야.
어, 그대로 가셔. 어, 원래 수수료가 우리가 나가는 게 육천 원이야.
음.
근데 우리가 집 거시기 하면은 안에서 설정을 하면은 막 이천 원, 삼천 원까지 줄일 수 있는데 그걸 그대로 가시는 거지, 어르신들은.
응. 그리고 쿠팡도 그 나중에 우리가 돈을 직접 뽑아야 되잖아.
응.
그걸 몰라가지고 거기 거기에
어, 입금이 안 된다고 발만 구르고 계셔.
아.
몇백 거기에 몇백만 원이 쌓여 있는데 모르는 거야.
어, 쿠팡 같은 경우에는 결제를 우리가 우리가 직접 빼야 돼.
어, 우리가 클릭해서 빼야 돼.
아.
그걸 모르니까 그냥 부들부들 떨고 계시는 거야. 이게 왜 돈이 안 들어와?
그러신 분들이 많대. 음. 그 내가 그래서 그 작업을 내가 수작업으로 하는 거야.
요즘 배
지금 내가 내 발품 팔아가지고 돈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우리쯤 되니까 그렇게
그거라도 해야.
어.
하지. 홍보 안 나가려고.
그지? 그치. 난 일단 네이버 이러면은 안 해요 이러고 끊어버려. <laughs> 어.
그래, 그게 맞아.
어.
무조건 맞아.
일단 네이버 언- 언급하면은
아니, 손님들이랑 잘 놀아주세요.
응?
손님들이랑 잘 놀아드리고.
우리 삼 회 직원.
어,
일당백 하고 있어.
어, 일당 백이 뭐야? 일당 이백 하고 있지.
<laughs>
튀어.
음식이 늦게 나와도 얘 때문에 기다려주니까.
어,
진짜 그러겠네.
순이 특기가 있거든. 이 요러고 있나 있을 때 앉아 기다려면 요러고 앉아.
<laughs> 그대로 앉는구나.
손님들이 거기에 훅 가는 거야.
어 이거 근데 병맥?
맞아.
음.
이것도 진짜 정성이거든.
그치. 쓸만한 거 찾아가지고 자르고 막 해야 되잖아.
맞아. 처음에 진짜 처음 몇 개 편집할 때는 진짜 하루 종일 붙잡고 있었어. 다음 날까지 붙잡고 있고 막
하다 보면 하다 보면 노하우가 생겨서 이제 그렇게 되는 건가? 쓸만한 거 찾고.
좀 그런 것도 있고. 근데 난 아직 그 정도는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지금 몇, 몇 달 된 거야, 한지?
아직도 그냥 내가 올해
삼 년 전 영상이 처음이었는데?
응.
아, 저 그러니까 본 본격적으로 한 거는 이제 올해 삼월.
옛날 젬베 치던 거. <laughs> 아, 오래됐네, 그래도.
어, 올해 삼월.
음.
그러니까 아버지 아버지 그 편찮으시면서 이거라도 해야겠다.
어, 응.
아,
이거라도 아니다. 이거를 해야겠다.
아,
이거를 해야겠다라고 하는 게 올해 삼월이고 그냥 그 전까지는 그냥 대충 찍어서 그냥 연주하는 거 올리고 막 그랬었 그랬는데 뭐 그거는 아 아니지.
아. 그때는 본격적으로 할 때가 아니니까. 음.
제대로 한번 뛰어들어 봐야겠다라고 했던 게 삼월.
꾸준히 하면 잘 될 것 같아. 영상의 퀄리티가 괜찮아서.
음.
진짜 그게 제일 힘들더라. 꾸준히 하는 게.
어느 순간 갑자기 뭔 영상이 하나 터진다며. 그, 그러면 이렇게 확 올라가니까.
그렇다고 하더라.
그게 급물살탄데. 하나가 중요하다 하더라고.
그렇다고 하더라. 야, 지난주에 하나 못 올렸거든. 서핑하느라. <laughs> 파도가 들어와가지고 편집 안 하고 아 일하러 가고 하니까. 그래서 요번 주 이제 내일 내일 내일은 이제 쉬는 날이니까 그냥 컴퓨터만 붙잡고 있어야 돼.
아,
어이구, 하루 종일 편집해야 되네.
어.
해야지 뭐.
그치.
아, 구독자분이 찾아왔을 때 진짜 내가 너무 놀랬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와 찾아오는구나.
어? 그러니까 그리고
어.
답이 있단 소리니까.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어. 그 그런 영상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응.
그렇다고 하더라 진짜.
그냥 조용히 보는 거야.
응.
진짜 그런저런 얘기 되게 많이 했어 진짜.
그러니까 그래서
아버지는 괜찮아지셨어? 수술하고?
아, 아버지 괜찮아지셨는데 아, 다시 원래 습관으로 돌아가셨어.
응. 아.
그냥 다시 술, 술 담배, 술 담배.
우리 아빠도 여기 피부암 생기셔가지고 피부암은 확정인데 이제 그게 딴 데로 전이됐을까 봐 이제 그 검사 받으셨거든 며칠 전에.
어, 어.
좀 며칠 있다 나올 것 같은데 그게 만약에 뼈로 전이됐으면 이제 큰일 나는 거지.
골암이면
어. 우리 아빠도 지금
아주 그렇게
그래서 무서워서 암보험 <laughs> 없었는데 암보험 들었어.
들었어.
나 요새, 요새 주변에 하도 암 걸렸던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너도 암보험 하나 들어놔.
<laughs>
나 이제 무서워.
드러나야겠다.
아니 암이 암, 암이 걸리는 것도 무서운데 치료비가 무서워. 그 치료비가 몇백만 원 나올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도 수술하고 몇백 깨졌어 진짜.
음. 그러니까 치료비가 무서워.
하, 그러니까.
보험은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웃긴 게 이렇게 가게 처음 오픈하면은 제일 먼저 꼬이는 사람이 보험쟁이들.
아,
아,
어, 제일 먼저 꼬여.
그치.
어. 와가지고.
사업 사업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돈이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음. 음.
아니에요. 사업하면 개털이에요.
<laughs>
<laughs> 보기 보니까 그 구십 퍼센트는 개털로 시작하는 것 같아, 진짜.
진짜 오픈 한번 하고 나면 뭐 빚이 얼마야.
어떻게든.
나 나도 그렇고.
어. 이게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추세가 바뀌어가지고 오픈발이 없어. 맞아, 진짜. 아, 정말. 우리 싸우면서 막 그 얘기까지 해서 그냥 가게 내놓을까. 그 생각 진짜 많이 했지.
그랬었어.
너무 고생하는 거예요. 일단 차라리 알바하는 게 나을 뻔. 이렇게 똑같이 고생해서 딴 데서 벌면 더 잘 벌겠다고.
아니, 회사 생활할 때는
그러니까.
응.
돈에 쪼들린 적이 없었거든. 뭐
그치,
맞아.
먹고 싶으면 먹으러 가고 놀러 갈까 그러면 놀러 가고.
그치. 맞지, 맞지.
뭐 빨간 날 다 하시고 주말에 다 하시고.
맞지, 맞지. 휴가 쓰고.
근데 처음에는 좀 그랬지. 막 자신감도 있고 있잖아. 아무래도 돈이 안 나. 돈이 없는 거야.
맞아.
그러니까 그 한 달에 벌어야 되는 그 금액이 있잖아.
그치.
그 금액을 못 버니까 돈이 남는 게 없으니까 서로 나중에 막 그것 때문에 막 저기 니기리 뭐 저저저 저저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싸우고 나면.
어, 그게 악순환.
그러니까 막 옛날 이것도 뭐 어른들 얘기지 진짜. 안정된 직장이 짱이다.
맞아.
아, 맞아.
진짜 욕심 안 내고 그냥 월급 따박따박 나오는 거 받고 진짜 욕심만 안 부리면은 제일 아, 아름다운 삶이지.
맞아. 어. 시키는 일만 열심히 하면은. <laughs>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쉬는 날 다 쉬고.
이게 운동을 열심히 할 게 아니라 공부를 열심히 했어야 돼.
어.
아, 부모님들이 공부시키는 이유가 있어.
진짜 이것도 진짜 다 어른들 얘기야 진짜. 어, 공부 열심히 해라, 공부 열심히 해라.
제일 편하게 살아.
어, 공부 열심히 해라.
있잖아.
그러니까
맥주 더 있나? 사올까?
있어, 있어.
어, 있어?
더 있어. 아침에 내가 아침에 씻는데 내 몰골을 보니까 야, 얘 몰골이 왜 그러냐?
<laughs>
이 생각을 했어. 근데 아침에 여보를 데려다 주려고 여보가 나오는데 아니 우리 자기 몰골은 왜 저러지?
나도 그냥
어, 아, 너무 안쓰러운 거야.
오늘 펜션 청소하고 왔거든.
어,
더, 더 힘들겠네.
아유 참.
그 둘이 몰골을 보니까 야 이거는 돈도 돈이고 나발이고 오늘 최선을 다했다간 죽는다.
그럼 쓰러지지.
근데 이 동네가 진짜 관광지다 보니까 펜션 청소 일이 참 많은 거 괜찮아.
다.
어, 괜찮은 것 같아.
그치.
어.
그렇지.
단기로 하기에는.
아유, 그래도 저번 달 요번 달 꾸준히 하니까 나아진다. 나아져.
그러게.
어,
점점 나아지겠지.
어. 삼십, 하루 목표 금액은 언제나 삼십이야, 평균.
아, 그렇구나.
그 이상 안 팔 거야.
음.
퀄리티가 너무 떨어져.
그래, 그게 중요한 것 같아, 진짜.
어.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는 수제잖아.
그치.
모티브가 수제다 보니까 퀄리티 떨어지면
삼십이면 몇 판 팔아야 되는 거야?
열다섯 판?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음,
어, 사이드가 있어서.
평균 객단, 객단가가 한 이만
괜찮다.
음.
원이니까.
괜찮네.
어,
딱 거기까지가 우리가 최선의 서비스.
좋겠다.
음. 그날 되게 컨디션이 안 좋거나 더 이상 못 필 것 같으면 걸어. 클로스를 걸어. 왜냐하면 여기서 이거 나가면 맛이
음,
맛없게 나가.
없어.
어.
그치.
백 퍼센트 실수해. 피자가 탄다거나.
중요한 것 같아. 그 기준점을 아는 게.
차라리 장사가 잘 되면은 누구나 다 전수해주면 편한다니까.
그러니까 직원이 필요하지, 그때부터.
네.
그러니까 나 아까 구독자 찾아온 사람 얘기했잖아.
어.
그 사람이 맨 처음에는 내가 일하는 데를 잘 모르고 이 층을 간 거야.
어.
피아노로 간 거야.
아, 그치, 어.
아.
거기서 막 기다렸대. 내가 언제 나오나 언제 나오나.
아, <laughs> 그치.
근데 안
안 나오, 죽어도 안 나오지.
거기가 딱, 생긴 거기가 딱 레스토랑이니까.
나오더래. 그래서 결국은 직원한테 물어봤대.
아, 어.
저기 혹시 키스라잎 이랬는데 내가 그 직원들한테 별로 얘기 안 하거든.
어.
유튜브 얘기를.
아, 어.
몰랐대.
어, 그치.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서 그 구독자분들이 혹시 빡빡이 이랬대.
아,
<laughs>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가끔 틀어놓고 자면은 얘 목소리가 나 맨날 타니까 잠이 잘 와.
음.
<laughs>
가끔 그냥 그래서 그냥 틀어놓고 자.
우리도 요새 기름, 솔직히 되게 창피한 얘기인데 기름이 한 드럼 넣으면 너무 비싸잖아. 그 기름을 못 넣어가지고 찬물로 샤워하거든.
그치.
<laughs> 보면서, 아, 쟤도 저렇게 사는구나.
뭔 말인지 알아.
아, 우리는 안 돼.
뭔 말인지 알아.
기름 한, 한 통 넣으면은 막 삼십오만 원 이러니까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그치. 맞아.
어.
이 희한해. 타지 사람들이 오면 타지 사람들은 다 고생한대.
응, 응.
그래서 여름인 좀 찬물로 샤워하기 수월하니까 그래서 찬물로 <laughs> 샤워하거든.
그, 음, 그러니까 그렇게 씻으니까 좀 살만 또 사라지더라.
어, 사라져.
또 사라져.
맞아. 힘들진 않아.
죽어도 못했거든?
어, 어.
어, 나도 그랬어.
어, 나 찬물로 절대 샤워 못해. 어, 어, 어.
나도 그랬어. 나도 진짜.
어.
근데 하더라고.
근데 어떻게 하게 되더라.
해야지 어떡해. 샤워를 안 할 순 없고.
진짜. 이 진짜 돈이 무서워.
그러니까.
진짜 무서운 거야.
살게 돼 그렇게 또 진짜.
여긴 다 거의 기름이잖아. 와.
그치.
가스가 없으니까. 우린 다 도시가스니까 그냥 돈, 돈 신경 안 쓰고 쓰다가 이제 나오면은 부랴부랴 내고, 이런, 이런, 그치.
음. 차라리 도시가스는 얼마 안 나와, 오히려.
맞아.
한 십만 원이나 십이만 원 돈에서 끝나는데.
맞아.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나도 나 동해
와.
응, 응,
와서 도시가스가 얼마나 아름다운 시스템이었는가를 깨달았지 진짜.
어. 어, 맞아. <laughs> 맞아.
그러니까,
그 서울 살 때 그 수많은 주택에 다 관이 연결되었다 했다는 게 우리나라는 선진국이었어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진짜.
그니까. 맞아. <laughs> 맞아.
그러니까 여기는 가스를 써도 그 엘피지를 써서 하잖아.
그 통에 이만한 거 설치해야 되고, 어,
그지.
그러다 보니까 가스비도 길.
어, 어.
나 그래도 가게 하고 나니까 좀 어때?
힘들어. 진짜 솔직히 맘 같아서 진짜 다 때려치고 싶어, 진짜로. <laughs> 진짜. 근데 이 시작했으니까 끝을 봐야 되니까. 아, 그냥 차라리 이 돈을 차라리 통장에 묶어놨으면 이자라도 받지.
아.
<laughs> 그냥 시작했으니까 해야지.
그래, 이제, 이제 차린다고 얼마 써- 얼마를 썼는데 진짜. 아휴, 그렇구나. 그러면 피자집 하자는 아이디어는 누가 낸 거야?
둘이 원래 병열이가 피자를 할 줄 알았으니까 이제 할 만한 게 피자 가게구나 음식을 할 줄 아는 게 피자밖에 없, 양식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한 건데 이게 이- 물론 식당에서 일했지만 그건 이제 내가 직접 운영하는 게 아니고 이제 남 밑에서 일하는 거니까 그때는 괜찮았거든.
어, 어, 어. 음, 음, 음,
몸만 힘들면 되니까. 그래서 할 줄, 할, 괜찮을 줄 알고 딱 차린 건데 이게 막상 해보니까 그거랑 틀린 거지.
음,
음.
음.
요리는 할 줄 알지만 영, 그 운영을 할 줄 모르니까 그게 힘든 거야.
그치. 아, 이게 참.
그 셰프들도 그래서 아무리 요리 잘해도 이게 사업 수완이 없으면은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도 맨 처음에는 그분 만나서 좀 얘기를 할 때, 그래도 셰프님들은 다들 이렇게 뭘 차리고 싶어 하지 않나.
음, 그치.
언젠간 차리셔야죠. 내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
음.
근데 되게 현실적으로, 아, 그거는 완전 다른 문제라고.
그치, 맞아.
어, 진짜, 어.
요리 잘하는 거랑, 어, 요리 못해도 사업 수완이 좋은 사람들은 잘 돼.
맞아.
어, 잘하니까.
맞아, 맞아, 맞아.
어. 요새는 음식 맛보다 이 수완이 좋은 사람들, 홍보 잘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뜬대.
진짜. 진짜.
어.
그러니까 그분도.
요리는 어차피 솔직히 요새는 다 거기서 거기야. 맛있어봤자 정말 확 맛있지는 않, 않잖아.
맞아.
여보 카드.
아.
난 진짜 금방 왔다 생각했어. 근데.
그리고 요새 기성, 기성 소스들이나 막 이런 게 잘 나오니까 그냥 사다가 하면 요리는 다 어느 정도 웬만큼 뽑아.
그러니까, 어. 맞아. 그치.
어.
그러니까 그분도 얘기하는 게, 아, 이거 차리는 거는 완전 다른 얘기라고.
음, 맞아. 음,
아, 직원들 이렇게 막 어떻게 쓰고 해.
맞아.
그러니까 거기는 완전 식당으로 가야 되니까 직원들 관리하고 이런 거 아, 자신 없다.
음. 요새 또 인건비도 비싸지. 어.
그러니까 완전 다른 문제라고. 선뜻 벌릴 그게 안 된다고.
맞아. 그 사람이 현명한 거야.
진짜. 그냥 그러면서도 자꾸 그 얘기가 막 와닿는 거야, 진짜.
음.
어쨌든 버텨야 된다. 직장, 직장에서 버텨야 된다.
맞아.
월급 나오는 거 잘 받고 땀만 품지 않고.
안 하는데. 안 하는데 다 이유가 있어.
진짜.
우리 그 이거 가르쳐 주신 셰프님이 강릉에서 지금 레스토랑 하시거든.
음,
근데 그분도 잘 되는데 그분도 맨날 컴플레인 들어와.
음.
음식이 뭐 짜다.
그치.
응.
그, 그거는 레스토랑의 숙명인 것 같아, 진짜.
맞아. 사람마다 다 이- 입맛이 틀리니까.
맞아. 어이, 뭘 이렇게 많이 샀어요? <laughs> 맛동산 진짜 오랜만이다.
맛동산
수님 미용을 아마 한 거야?
아니, 안 했어.
그래?
응.
집에서 이분이 자른 거야.
이렇게 단,
내가 내가 여기 배털이랑 여기랑 여기 어, 발, 발털을 내가 잘라줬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뭔가 단정해 보인다 했어.
아, 그래?
어허.
귀여워.
여기 그리고 좀 삐죽삐죽한 거 조금 잘라주고.
충분하네, 그 정도만 해도. 응.
빡빡 밀려고 한번.
아!
좀 더 자라야 돼.
응.
어, 이거 배, 나, 배 나온 거 봐, 이, 이놈의 지식.
뭐 많이 먹어서 그래.
나!
손님들이 먹이 준다는 거 아니까 자다가도 나와. 이렇게 눈이 이렇게 개손찌개 뜨고 와서
아!
누가 오면은 바로 나가.
왔어?
여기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거 주잖아, 하나씩.
어.
이렇게.
어.
아니면 아니면 막 이래 이래 아 보니까 이러더라고.
그 맛에 이제 나와. 아, 그래? 달라고?
아니 이러면 이제 무릎이 올라가겠다고.
아,
손님 무릎 위에.
손님한테?
어.
진짜 아주 금수님 완전 완전 이가 됐네.
접대견 됐어.
요즘에 자꾸 손님한테 안겨 있어.
나 얘 여기다 아이엔에프피라고 해놨는데 이거 바꿔야 되는 거야?
아니야.
아닌 것 같다고.
엠비티아이 아닌 것 같아. 절대 아니야.
전혀 전혀. 네?
응, 좀 그 정말 그 배달용 오토바이보다 스쿠터가 좀 덜 위험하대. <laughs> 똑같이 위험하겠지만.
하긴 뭐 일단 잘 안 나가니까.
음. 근데 이제 배달을 다녀보니까 아파트 단지가 좀 오래된 아파트는 주차하기가 파- 힘들잖아.
그럼 우리 저걸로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오토바이가 편할 것 같고. 어, 어, 어.
아우 저거는 빡세지.
이게 좀 건수가 많으면 그냥 배달 대행 업체 쓰겠는데 건수가 적어서.
그렇지 않으니까.
응. 이 건당 안 받아가고 걔네들이 가맹비를 받아. 한 달에 십만 원, 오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받아.
뭔지 알아.
어.
그 무슨 뭐 업체 이름 있잖아.
어, 그 만약에 뭐 어디 생각대로면은 거기다가 십만 원씩 줘야 돼, 한 달에.
음, 음.
막 한두 건 해도. 그러니까 우리 건수가 많으면 쓰지, 십만 원 내고. 근데 그만큼 그걸 효율을 못 뽑아내니까.
우리가 직접 배달 다닐 때 너무 힘들어.
그러지.
음식 해야 되지, 배달도 다녀야 되지.
맞지.
배민라이더는 우리가 다 부담, 걔는 가맹비가 없는 대신 배달비를 우리가 다 부담하는 거?
응. 아,
아니고 뭐 오천 원이면 오천 원 우리가 다 부담해야 돼.
그러면 씨.
그래서 배민원이 그거거든? 배민라이더 쓰는 게. 어, 배민원 주문 싫어하는 게 배달비를 우리가 다 부담해야 되니까.
어. 음. 그럼 배민 원 아닌 거는 다 부담은 아니야?
어, 그거는 이제 고객이 어느 정도 우리가 설정해놓은 금액이 있잖아. 뭐 이천 원이면 그거 고객이 내면은 나머지 금액은 우리가 내고.
아,
근데 우리가 직접 배달을 하면은 그 배달비를 우리가 다 먹는 거지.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래서 직접 배달하는 거야, 사장님들이. 음.
음.
근데 그거를 지금 배민에서 없앤다고 그래가지고 난리가 난 거야.
아, 그래.
어. 배달 사장님들이 그것 때문에 난리 난 거지. 거기다 수수료도 받아 처먹지. 배민 쓰면 안 돼.
진짜 안 된다.
걔네 맹, 망해야 돼.
그래서 나도 배민 안 써.
어, 쓰지 말아야 돼. 배달시킬 일 있으면 가게로 전화해서 어, 그게 나아.
진짜.
그럼 더 서비스 많이 챙겨줄걸?
맞아.
응. 우리도 오히려 가게로 전화 오면은 배달비 없고 뭐 더 하나 더 챙겨줄 콜라라도 하나 더 챙겨줄 수 있고 배달비 대신에 그걸 챙겨주는 게 낫잖아.
그지.
응.
그래서 남는 거잖아, 배달비보다.
그지? 어. 수수료 안 나가고.
그러니까.
응.
웬일로 술을 마셔?
괜찮네. 오늘 잘 들어가네.
<laughs> 회복이 됐대, 누나.
어.
아, 있는 건 줄 알았네.
두통 두통 있던 게 다 사라졌네 눈에.
쉬어야 돼.
내일까지 쉬면 좋겠다.
심지어는 리뷰에 저런 거 달려있어. 사장님이 배달을 해주셨는데 밀가루를 뒤집어 쓰고 오셔가지고
<laughs> 대박.
당황했대.
<laughs> 되게 인상 깊었대.
대박이다.
근처니까 이제 배달, 그러니까 배달비가 거시기 하잖아. 그래서 배달비를 돌려드렸어.
아, 그지.
바로 앞이니까.
음, 그랬구나.
어. 그럼 아 바로 앞인데 배달비 받기가 그렇잖아. 이거는.
음,
근데 그때 내가 내 몰골을 생각 안 한 거야. 앞치마도 그대로 입고 와서.
세상에.
응, 눈이 되게 졸려 보여.
어,
<laughs> 졸리지?
나 이제 좀 졸려.
<laughs> 지금 정신이
피곤해.
나 좀 눈이 잘 안 떠지지.
어.
되게 피곤할걸?
열두 시 반이네?
그러니까
마이 갓.
나 보통 이, 요때쯤 자거든?
아, 이해해.
근데 나도 비슷한 게 나도 한 두 시, 세 시쯤 자거든. 두 시나.
그러니까 우리도 그때 되면 이제 눈이 감겨 이러고 정신을 못 차려.
그러니까, 아, 에어컨. 나도 에어컨이 꿈이다. 네, 내년엔 달고 싶다, 에어컨.
어,
다 할 수 있을 충분히 다 할 수 있어요.
갈 수 있어. 겨울엔 그럼 어떡해? 난로가 있나?
난로 있어.
아,
음.
기름 난로 있고. 뭐, 몰라. 한번 버텨봐야지. 어, 차라리 화장실 디퓨저 향이 참 좋네.
별거 아니야. 하나 줄까? 집에 있는데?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있어. 진짜 있어.
아, 아니, 이 사람들은 뭘 자꾸 주려고 그래.
<laughs> 아니, 있어. 집에 많아.
퍼줌의 미학.
자꾸 뭐 말만 하면 줄라고 그래.
퍼즐 맵이야.
<laughs>
나이 먹어서 그래.
향이 마음에 들면 하나 줄게, 진짜.
<laughs> 사십 넘.
옛날에 나 찐이 맡겼던 적 있잖아.
음.
응.
안 물렸었어 그때?
나?
물렸지.
물렸지?
물려도 우린 근데 별 데미지가 없는 거지.
세상.
<laughs> 우리는 항상 물리니까.
그러니까 큰 애들한테 물리니까 별 데미지가 없어.
응.
세상에.
그래서 얘기했잖아, 우리가 이제 뒤통수 한 대씩 때렸다고 물면은.
어. 여기 막 씹어. 그만!
세상. 그랬구나.
그냥 별 하찮은 거? 되게 <laughs> 물어도?
하찮은 거.
그러니까 따끔?
응.
근데 그렇게 물리고 나면 미르 미르가 있잖아.
응.
어.
미르가 이렇게 가서
와, 이래.
이러고 이렇게 지켜봐. 너 뒤진다 그러면 찌니가 이러고 있어.
<laughs>
그래 또 이게 악순환이지. 어 이거 찐이 그래서 데리고 와. 가만히 잘 있다가 걔는 갑자기 물더라고.
맞아, 걔 그래.
어, 어.
찐이 그랬었어.
또 갑자기 물면 오 이거 물었어. 이거 딱 탁한테 때리고 또 미르가 와서 이러고 가.
으아!
어, 찐이가 무는 건 안 아파.
그랬구나.
이게 큰 개들한테 씹히니까 별로 안 아파.
응.
세상에.
걔가 하는 건.
그랬구나.
음.
먹어. 옳지.
아, 그 얘기하다가 얘기했던 것 같아. 아, 호석이 유튜브 하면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되게, 되게 삶이 예술적이어가지고 이런 거 좀 하면 괜찮을 것 같아. 어? 걔 한다? 그러니까 병열이야, 이런 거.
유튜브 하잖아.
한다 그랬던 것 같은데? 이러고.
<laughs>
어, 그래?
안 나와.
먹어.
아, 공연하는 영상을 찾았어, 처음에. 근데, 어, 어.
내가 저걸로 찾은 거야. 그래서 그 북평오일장.
그랬구나.
음.
아, 맞아, 맞아.
어. 잠깐, 북평오일장 젬베. 또 나온 거야.
먹어.
지금이야! <laughs> 타고 들어가.
<laughs> 그랬구나.
어.
아유, 고맙다, 진짜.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는 거야.
하면 좀 홍보가 되지 않을까.
괜찮네.
음,
아니면 버스킹을 해버리던가. 니김이 기스 버스킹.
왜?
음.
뭐라도 해야 돼, 뭘 하려면.
아프리카 그런 기념품 같은 거 이쁜 거 많잖아.
맞아, 맞아.
음,
나 저 생각까지 해봤어. 니네 버스킹 하거나 뭐 회원 뭐뭐 하면은 피자 무료로 밀어주기.
음, 그런 콜라보.
어, 그치.
어.
괜찮네.
그치. 그런 건 얼마든지 해줄 수 있지.
어차피 우리도 홍보 좀 하고,
음,
응?
네 버스킹 하는 날 우리도 홍보 좀 하고,
그지.
좋지.
<laughs> 어.
너무 좋지.
어, 피자 돌리면서.
너무 좋지.
근데 피자 큰 건 힘드니까 좀 조그만 피자로 해가지고.
아니야, 큰 거 한 번에 구워가지고 가서 싹 돌려도 돼.
아, 한, 한 조각씩?
어, 드시면서 보라고.
음.
너무 좋지.
그러니까 음식이랑 그런 문화는 어,
응.
같이 붙어 있는 것 같아.
아, 안 될 수가 없어.
어.
붙으면 진짜 어.
특히 아, 아,
가, 가야겠다.
졸리겠다.
엄청 졸려.
그니까.
응.
어, 눈이 간다.
얼렁 자.
<laughs> 이거 몇 개, 저 지금 초점이 여기 있는데? 초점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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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데?
어, 쌍꺼풀 막 나오, 막 나온다, 쌍꺼풀. 순이야,
우리도 오늘 다 먹었네, 이거.
우리 많이 먹었다.
그러게. 어, 나 이거 세 잔째야.
웬일이야?
그니까.
내가 여기 온 이래, 이래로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나 요새 알쓰 돼가지고. 아, 근데 두통이 사라졌어, 진짜.
마취가 된 건가?
술 안 먹어서 그런가?
마취지, 술 마취.
어?
생일 축하합니다, 형.
아유, 감사합니다.
형, 건강하게 오래오래 합시다.
아유, 잘 될 것 같아, 나.
여튼 우리 피자 셔틀 응원합니다.
여기 잘 될 것 같아.
<laughs>
왠지 모를 자신감이 있어.
안 돼, 너무 잘 되면 안 된다니까?
아,
힘들어.
너무 잘 되진 않을걸?
아니 일단 잘 되고 보세요, 사장님들.
<laughs> 어, 어.
네?
나 지금 뭐 지금 평균 매출을 잡아가고 있으니까.
<laughs> 벌써 벌써 잘 될 걸 걱정하지 마시고.
나는 저거야.
아, 밖에 그것도 달아야 돼. 깃발도 달아야 되고.